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국이 남북 군사합의 사항인 비행 금지구역 설정에 반대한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미 국방부는 사실 확인 대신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국무부는 싱가포르가 제재 위반 혐의로 자국인과 북한인 등을 기소한 데 대해 환영 입장을 밝히면서 강력한 제재 이행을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과 북한의 남북 군사 분야 합의 중 비행 금지 구역 설정에 대해 미한 간 이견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이 비행 금지 구역 설정에 반대하고 있고 해당 정책을 연기시키거나 바꾸려고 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에 대한 사실 확인 요청에 즉답을 피한 채 군사적 긴장 완화를 위한 노력을 지지하며 검증 가능한 북한 비핵화 달성을 위한 외교적 노력 역시 지지한다는 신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 정부가 충분한 협의와 분석 없이 쫓기듯 서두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I worry that President Moon wants peace at any cost. Peace at any cost, that cost could be very, very high, and it could cost the security of South Korea.
북한 정찰 등 전략적 차원에서 비행금지 구역 설정은 제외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I think from a strategic point of view, you really don't increase the probability of war or North Korea taking advantage of the situation.
한국 언론은 한국 군 관계자를 인용해 유엔사가 남북 군사합의 모든 내용에 합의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싱가포르는 보석과 시계 등 대북 제재 품목을 북한과 거래한 혐의로 자국민과 북한인 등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국무부는 유엔 안보리 제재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모든 국가들과 협력하고 있다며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그러면서 제재를 위반하는 국가나 단체에 강력한 독자 제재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북한의 공식 초청이 오면 응답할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방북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북한의 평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다는 기대와 함께 비핵화와 실제 관련이 없는 만큼 종교 탄압 국가인 북한의 정치적 속내를 분명히 파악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승혁 기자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문재인 한국 대통령을 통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방북 요청 의사를 전달받은 뒤 직접 초청장이 오면 응답할 것이며 갈 수 있다고 답했다고 한국 정부 측이 전했습니다. 교황은 취임 후 여러 차례 북핵 문제의 평화로운 해결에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Un lavoro di risolvere i problemi sulla strada della diplomazia.
하지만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나옵니다. 북한의 억압된 종교 자유에 조금이라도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반면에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와 관계없이 대외적으로 정상국가 이미지를 굳히기 위해 교황을 초청하려는 게 아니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The U.S. president, the Chinese president, and now the Pope of the Catholic Church. And so it does legitimize, I think, Kim Jong-un's rule.
종교 활동을 한 주민을 체포해 고문하거나 처형하는 인권 탄압 국가 북한이 교황 방문으로 개선될지 의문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With this whole peace or engagement process, there hasn't been any discussion of human rights. Pope Francis may encourage it, but I don't think it's going to change anything on the ground.
태영호 전 주영 북한 공사는 저서를 통해 북한은 과거 공산권 붕괴 후 외교 고립을 탈피하기 위해 교황청과의 접촉을 모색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번 교황 초청도 북한의 의도를 분명히 파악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18일 개막한 브뤼셀 아셈 정상회의에서 각국 정상들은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 문제를 논의하고 그 결과를 공동선언을 통해 발표합니다. 19일에 발표될 공동선언에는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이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정에 중요하다는 입장과 북한의 핵과 대량 파괴 무기, 탄도미사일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해체를 촉구하는 내용이 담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17일 파리에서 회담하고 대북 제재 이행 의지를 밝혔습니다. 두 정상은 북한 비핵화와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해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의 완전한 이행이 필요하다며 북한의 제재 회피를 막는 데 전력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대북 정책을 놓고 입장차가 커지고 있다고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비핵화를 위해 미국은 북한을 대화로 이끈 압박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한국은 제재 완화를 통해 북한을 고립에서 벗어나게 해야 한다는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남북철도 도로 연결 사업 합의 등을 거론하며 미 당국자들은 남북 관계 개선 속도와 워싱턴의 지렛대 약화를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